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쌍둥이 TV의 쌍둥이입니다.
입니다.
아, 쌍둥이 TV는 해피루피 TV의 쌍둥이입니다.
맞아요.
저희 쌍둥이에요. 네, 처음 아셨죠?
<clears throat> 처음 보셨죠?
오늘 비즈 키링을 만들어 볼게요.
저는
오. 제가 저번에 아이브 그거 찍었잖아요. 일단 이걸로 한번 풀어보자. 아니, 하나만 필요해.
맞아요.
그거 가위로 잘라.
아, 맞네. 아, 그러는데.
어여여여. 뿅! 풀었어요. 예, 잘라볼게요.
이건 잘라볼게요.
근데 피부 색깔 진짜 달라. 원래 달라요, 저희가.
원래 다를 수도 있죠. 근데 쌍둥이인데. 전 많이 탔어요.
자, 이거 잡아요. 자, 길이 얼마나 할 거야?
아, 그래, 알겠습니다.
길이 한 요만큼?
왜 이렇게 짧아?
짧게 해도 돼. 요 정도.
요 정도까지.
팔찌 아니야, 키링이야. 앞열.
자, 제가 한번,
대충 한 요 정도? 뭐해요? 제가 칼질하고 있는데 계속 니가 빨리 하려고.
제가 한번 일단,
영상에 나와야지, 리아야. 너만 보이는 건 아니에요.
이렇게 요거입니다.
자, 비즈를 핑크색.
비즈를 꺼내줍니다. 요거까지. 저도 할게요. 요것도 하세요, 하란씨.
할 거예요.
일단은 하트요.
냐냐냐냐냐.
저는 안 보여드릴게요. 똑같이 할 거기 때문에.
이제 똑같이 할 건데 보여줄 이유가 없죠. 앞연글. 이렇게? 앞연골. 아, 진짜 떨어지는 것도 똑같네.
우리 진짜 쌍둥이라니깐요.
맞잖아요. 아, 이거 진짜 왜 안, 아, 진짜. 아, 진짜. 에이, 쓰레기. 여러분, 오늘 비즈 키링 만들 수 있을까요? 그냥 해.
뭐 어디에 날라갔는데요?
아, 자, 여러분, 망했고요.
망했고요.
망했어요. 망했어요.
하란아, 나 미즈키링 한 개만 만들어 보면 안 돼? 혼자서.
알겠는데, 이 끝나고.
네.
자, 망했어요.
망했어요. 예쁜 이랑이 얼굴 보시면서 끝낼게요.
아, 인형 있는데 왜 굳이?
아.
굳이. 너 떨어뜨린 비즈 빨리 주워.
어디 있어? 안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그쪽으로 들어갈 수가 없네, 그래.
여기 있잖아.
자, 그러면 안녕히.
아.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진짜. 아, 진짜. 이게 바로 컨셉입니다.
맞습니다.
진짜 안 맞죠?
자, 안 맞죠?
아, 말이 안 맞아.